나 목사 생에서 배운 게 그것밖에 못 배웠어. 누구하고 친하면 그 사람을 막 헐뜯어. 가깝게 하지 못하게. 이런 거는 우린 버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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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익간 간에 대화를 나눌 때에 어, 나쁜 말을 할 수 있어요. 대통령도 안 보면 욕해요. 그러나 우리는 좋은 말 한 걸 그 상대에다 전해줘야 된다. 아멘.
아멘.
그러면 하나가 돼요, 안 돼요?
돼요.
하나가 돼요, 안 돼요?
돼요.
우리 교회는 분리된 사람이어서 하나가 돼서 가- 되는 교회가 우리 교회예요. 아멘. 이해되면 아멘 하세요.
아멘.
그리고 누구 친하면은 기뻐야 되잖아요.
아멘.
아멘. 이런 거 주님을 똑바로 이해를 못해서 그렇다. 아멘.
아멘.
우린 이해를 해야 돼요.
아멘.
말씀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멘.
교리, 지식 아니에요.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속성을 담는 거예요.
아멘.
성숙해지는 거예요.
아멘.
이해가 되면 아멘들 합시다.
아멘.
예, 그래서 하나가 되자. 우리는 열방이 하나가 돼야 된다. 아멘.
아멘.
여러분을 통해서 열방이 하나가 돼야 된다.
아멘.
예. 교회가 하나가 돼야 된다.
아멘.
전 세계가 하나가 돼야 된다.
아멘.
나라도 지금 하나가 안 돼서 전쟁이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아멘.
우리는 한 사람만 어, 하나님의 속성을 아는 사람이 있다면, 이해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조직은 화평해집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 조직은 화평해져요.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그래서 하나의 원리. 저는 아, 목사님은 그렇게 하나 그러실 수도 있어요. 저는 하나님의 이 원리를 예수 믿고 삼 개월부터 알아버렸어. 아멘. 그리고 화평인 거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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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길게 하면 이 다음에도 길게 할게. 오늘은 시간이 우리 김민 목사 빨리 가야 되니까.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가 하나 되어야 한다고 근거를 삼아버렸어. 아멘. 교회가 하나 안 되는 교회가 엄청 많아. 어? 큰 교회일수록 또 싸워버려. 내가 우리 중앙청에 이런 지금 싸움이 벌어져서 제가 안 가요. 투표 때도 안 가고 그러니까 <laughs> 연목사는 왜 안 오냐. 그래서 저는 바울의 패를 쓸 수도 없고 아골레 패 쓸 수도 없고 차라리 빠져버립니다. 그랬더니 어떤 목사가 지혜가 있는 여자라고 우리 교회 상담을 데리고 왔더라고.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가 됩시다.
아멘.
오늘도 별의별 일이 다 생기잖아요. 이렇게 아, 점심 먹으러 가는데도 힘들고 오는데도 힘들고 여러 가지가 힘들고. 그러나 될 수 있으면 하나를 만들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걸 근거를 뒀다. 이방인, 유대인 하나 되는 그리스도 몸이라는 거야.
아멘.
아멘.
여러분들 염춘자 목사 좋아서 모이십니까?
네.
아니면 하나님이 좋아서 모이십니까?
하나님이 좋아서 모여.
그렇죠. 그렇다면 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린 지체예요.
아멘.
지체는 그리스도에 붙어 있으면 돼요. 아멘.
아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는 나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사람은 문제가 안 일어나. 하나님 앞에 했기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돕기 때문에, 나는 지체기 때문에.
아멘.
이거 좀 꺼줘. 누가 이렇게 해요? 전화도 너무 좋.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다.
아멘.
하나다.
아멘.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또 보고 싶고.
아멘.
나는 우리 김윤희 목사를 보고 싶어서 내가 전화를 하고, 당신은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냐고 그러고. 우리는 하나가 돼요. 근데 상대가 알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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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됩시다.
아멘.
아멘.
뭐 누구, 누구 또 이렇게 치들면 또 좀 죄송해요.
다 이쁘다.
다 이뻐요. 우리 강순생 목사님 화평을 해서 이뻐. 다 이뻐요. <laughs> 지숙사 목사는 많은 사람 높여서 이쁘고. 아유, 또 말, 말도 잘해야 돼. 죄송해요. 자, 그래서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우리는 몸이 하나라 그러셨어요. 하나는 우리도 몸이 하나야. 아멘. 우리도 몸이 하나야. 근데 여러분을 하나로 만들어야 된다.
아멘.
이게 화평이죠. 예?
아멘.
화평케 하는 자는 어떤 또 복을 받나?
하나님의 아들이라.
누가 그랬어? 아, 이렇게 좀 주격이 맞아야 설교가 신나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이 상속권을 누구에게 주실까요?
아들.
그렇죠. 여러분의 상속권은 아, 참 그거 꺼. 그러면 여러분을 축복을 받게 돼 있어. 아멘. 아멘.
아멘.
상속권을 물려받게 돼 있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천지가 다 하나님 거야. 아멘.
아멘.
그러면 여러분이 다 하나님 거 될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외국에 가도 하나가 되고 하나가 돼서 저 카톡이 있다 보여드릴까요? 몽골 분들이 사진을 한 열대 명 찍어서 다 보냈어요. 그리고 봄에 온대요. 아멘. 그러면 어디 가나 우린 하나를 만드는 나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그런 실제적인 생활 속에서 그리스도의 본질을 따라서 생활을 해야만이 믿음이 성숙되고 이 역사가 따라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교리로 안 돼요. 조직신학으로 안 돼요. 지식으로 안 돼요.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의 속성을 알고 그리스도의 성숙이 된 사람들이래야 돼요.
아멘.
이 사람들은 어디 가나 하나를 만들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쫓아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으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했더니 은혜가 쏟아지고 평강이 쏟아지고, 여기는 은혜가 쏟아지고 평강이 쏟아지는 조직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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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럼 여러분이 이거를 하시면 돼요. 그냥 여러분 한 사람이 끼어 있으면 여러 사람이 다 변하게 돼 있어요.
아멘.
누구 탓할 필요 없어요. 아멘. 나 한 사람 변하면 다 변한다.
아멘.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는 가정 깨진 사람들 와라 그래요. 그럼 하나님께서 칠 개월이 있어야 될지 사십 일이 있어야 될지 허라 그러면 가정이 아주 찰떡 가정이 돼서 가버려. 아멘. 이 원리를 알아야 돼요.
아멘.
그러면 또 우리가 할 게 있어요. 뭐 때문에 하나가 안 된 거는 우리가 해야 돼요. 아멘.
아멘.
회개해야 돼요.
아멘.
회개해야 돼요.
아멘.
내 탓이하고 회개해야 돼요.
아멘.
저는 우리 남편하고 이런 일이 자주 생겨요. 자주 생겨요. 그래서 어 무슨 일이 생겼어. 우리 딸하고 동생하고 언니, 엄마 교회 가서 형부 꺾어버려. 일주일 동안 오지 마라. <laughs> 딸도 그러고 그래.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똑같이 그럼 돌뿌리 참 발뿌리 아프고 남편 골탕 먹으면 내 남편 골탕 먹고 돌아가면 후회되고 그리스도를 쫓아가자. <laughs> 그렇잖아요.
아멘.
이해하고 가지 말라고 다 그러는데 갔어. 가갖고 아이고, 또 챙겨주고 막 그랬더니 또 하나가 돼요. 여러분 하나를 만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정에서 흔히 이런 일이 생겨요. 가정을 지킨 사람, 그래서 교회에서 직분을 줄 때도 가정을 잘 지킨 사람을 직분을 줘요. 아멘.
아멘.
그래서 집에서 새는 바가지 들에나 샌다는 예화도 있어요. 속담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신령한 복을 받는다. 신령한 복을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저 목사 신령하대. 아, 저 사람 신령하대. 복 받아야 되잖아요. 신령한 복을 주시게끔 되어 있습니다. 평강의 복을 주신다. 아멘.
아멘.
평강을 이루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린 공동회장님의 증인이 있어요. 어떤 목사가 왔는데 어떤 목사하고 친했는데 어떤 목사하고 친했어. 그랬더니 먼저 친한 목사를 따버리고 요 목사하고 친해.
목사님 틀린 거예요. 그 목사님하고 친하고 이 목사님하고 친하고 삼위간간에 친해라 그랬더니 친했더니 그분이 돌아갔을 때 얼마나 좋았어. 아멘. 화평을 이루니까 얼마나 좋았어요.
아멘.
여러분들 분리시키는 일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분리시키는 건 사단이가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말하는 거 보면 딱 알 수 있어요. 그죠?
아멘.
근데 말하지 말고 그냥 기도만 하세요. 아멘. 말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교회는 그의 몸이다. 만물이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하리로다.
아멘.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가 여러분들을 충만하게 해놓으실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이 충만해야 되겠죠? 신령한 은혜가 있으셔야 되겠죠?
아멘.
이런 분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시다.
아멘.
기업도를 얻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김민희 목사님 오늘 국제사랑 선교교회 사랑, 사랑이 있어야 그거 하겠죠.
아멘. 아멘.
이 교회는 이러한 축복이 하나님의 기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직은 막동새 돌아간 거 상관없어. 목사님 죽었어. 끝났어. 아멘. 그러나 예배 중점으로 해서 복 받읍시다. 아멘. 예배 가서 한만 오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러면 니는 그렇고 하냐? 저는 그렇게 했어. 시어머니 돌아갈 때, 시아버지 돌아갈 때 발 뻗쳐놓고 교회 가버렸어. 아멘. 그랬더니 하나님이 더 역사했어. 아멘.
아멘.
장사 때 사람이 엄청 많이 와버렸어.
아멘.
아멘. 이해되십니까?
아멘.
엄마가 돌아갔다고 연락한데 여기서 주먹 같은 게 툭 떨어지네. 세상 보따리 내려놨다. 그러면서 너 엄마 천국 갔다. 천국 갔으니까 기쁘잖아. 아멘.
아멘.
근데 우리 언니 울고 울고 난리가 나는 거야. 나는 안 울 거야. 왜 작은 딸은 안 우냐? 천국 갔으니까 안 울지. 그러고 가서 엄마 얼굴을 쳐들고 비벼댔더니 시퍼렇게 되더라고. 저도 다 해봤어요. 친정 엄마 돌아가는 애도 평강이 오더라고. 아멘.
아멘.
그냥 불안해서 지금 장사집 가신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 내가.
어이구 내가 그런 것도 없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목사님 돌아간 분은 돌아갔어. 천국 가셨어. 아멘.
아멘.
예, 예배만 끝드리고 갑시다.
아멘.
예, 저는 할 얘기는 다 할 거예요. 저는.
마음껏 들으세요.
예. <laughs> 그래서 증거 <laughs> 우리는 복중해라. 만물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니, 예, 우리는 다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바울이 그러는 거야.
다 지체다.
아멘.
어, 다 지체니까 하나가 되라. 이 소리죠. 아멘. 우리 열방에 하나가 됩시다.
아멘.
아멘. 지금 저 새로 오신 분은 그냥 처음 봤는데도 총재님 이뻐 죽겠다고 여기 이렇게 오신대. 나 너무 감사했어.
아멘.
아멘. 내가 이뻐서 그랬겠어? 하나를 만드는 사람은 하나가 되게끔 따라붙어.
아멘. 아멘.
아멘. 이해가 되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 나물이야, 그 나물이야. 열매를 보면 안다. 열매가 맺어져야 되겠죠.
아멘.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고린도전서 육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리스도의 지체가 그리스도에 붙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멘? 여러분들은 다 지체예요. 그래서 우리는 결코 그럴 수 없다.
아멘.
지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 아멘.
아멘.
주님과 합한 자들은 영이 똑같다.
아멘.
맞으면 아멘해요.
아멘.
교회는 각각인데 주님을 영접한 자는 영이 똑같다.
아멘.
영이 하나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 말해서 끼리끼리 논다. 송사리 때는 송사리끼리. 주님의 지체가 된 사람들은 주님의 지체에 붙어서 영이 하나기 때문에 저절로 하나가 돼버려요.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가 아주 중요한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교회가 머리가 근본이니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자니 이는 만물의 으뜸되는 자신이라.
아멘.
죽은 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은 으뜸 가시는 분이시다. 아멘.
아멘.
그럼 그리스도의 속성을 닮으면 우리도 으뜸 가는 사람이 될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 뭐 참 히브리서도 잘 모르지만은 에, 푸누마 히브리어로 바울은 그리스도를 누구나 하나님의 성령을 영접하였다고 선언하면서 하나님의 영을 영접하였으니 하나가 되, 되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다 주님을 영접하신 분들이죠.
아멘.
하나가 됩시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아, 정말 사랑의 아들 나로서 어, 예수 그리스도가 사, 사, 하나님의 아들 사랑으로서 나로서 옮겨졌으니 아들 안에 우리가 구속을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얻은 자들, 소망 갖고 주의 일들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소망이 있어요. 우리 열방부흥사협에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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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장 짓자.
아멘.
센터장 짓자.
아멘.
그래서 임원들은 책상 하나, 예, 컴퓨터 개금 하나씩 딱 놔주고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아멘. 아멘. 아멘.
소망이 있어요.
아멘.
그리고 외국에다 선교센터 하나 짓자.
아멘.
저는 그때 끝이에요. 아멘.
아멘.
그리고 후계자들 세워서 저는 그냥 고문으로 늘 앉아서 기도나 구경이나 해야 되겠어요.
아멘. 아멘.
<laughs> 아멘. 그렇죠?
아멘.
예, 그런 소망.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을 가졌어요. 다 같이 소망을 가져봅시다.
아멘.
아멘. 열방의 소망 가져봅시다.
아멘.
가져봅시다.
아멘.
센터장 질 사람도 나올 수도 있어. 그렇죠?
아멘.
예, 또 재벌가를 붙여주신다 그랬어.
아멘.
교회 우리는 정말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우리 국제사랑 선교교회 소망을 갖고 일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소망이 있어야 되죠?
아멘.
여러 군데 일하시는 걸 제가 알고 있어.
아멘.
그러나 소망이 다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소망이 있고 꿈이 있어야 돼. 꿈이 없는 나라는 망한다 그랬어. 꿈을 가지고 준비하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준비하고 비전 갖고 이 국제사랑 선교교회가 축복이 쏟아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일 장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모든 땅에 있는 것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동일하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말씀을 주셨다. 하늘의 축복이 땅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의 복을 받는 거죠. 오늘 국제사랑선교교회는 여러분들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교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예요. 그래서 참 이 하나 만들면 재밌습니다. 아멘.
아멘.
얼마나 재밌는 줄 알아요? 나는 박홍의 목사님 보는 결과만 해도 두세 사람한테 이 단어를 썼더니요. 그분들이 더 나를 좋아해요. 아멘.
아멘.
더 사랑해요. 아주 내 가방까지 들고 다녀요.
아멘.
하나가 되면 하나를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이 억울함을 당하고 누명을 쓰는 한이 있더라도 그거는 하나님께 맡기고 화평을 이루시고 나는 하나를 만들 거야. 저들하고 하나 만들 거야. 우린 지체야. 하나님의 지체야. 하나님의 품고 기도하면 돼. 그리스도의 형제야.
여러분들 육의 형제 형제 아니야. 아멘?
아멘.
그리스도 형제가 내 형제야.
아멘.
아멘? 저는 이것도 체험했어. 우리 남동생이 건방을 떠는 거야. 상담을 해서 이뤄주면 목사님 목사님 조금 뭐 앞나라를 가리켜서 비 안 맞으면 누나야 그러고 삐죽게 삐져가고. 그런데 확신이 오는 거야. 육의 동생은 동생이 아니다. 그리스도는 성령 안에서 누가 내 동생이냐 그러잖아. 막달라 마리아 어머니하고 어? 어? 예수님이 요새하고 뭐 이렇게 몇 사람 기도하니까 바깥에 누가 오셨다 그러니까 누가 내 엄마냐 누가 내 형제냐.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내 형제다.
아멘.
내 가족보다 중요한 거야.
아멘.
나는 여러분이 우리 식구도 소중해요.
아멘.
아멘. 그렇다고 우리 식구 내가 망하게 하는 건 절대 아니야.
아멘.
그 가족 식구도 잘해야지만 여러분들에게도 내가 어저께 생일 전화드리려다가 일도 못해서 오늘 오십니까? 이렇게 찾아올 줄 아십니까? 그랬더니 제 못 오는 걸 알고 왔잖아. 아멘? 예, 관심이 사랑이야. 아멘?
아멘.
관심들 가지고 공동회장이나 대표회장이나 부회장이나 오늘 김인희 목사님 부회장 임명을 하려고 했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랑 갖고 하나를 만드는데 힘들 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강승수 목사님도 내가 몇 번 전화를 해봤어. 아멘. 내가 오늘 몇 번 데리고 모시고 오는 것도 아니고 이문설 목사님도 계속 전화를 했어.
아멘. 아멘.
그리고 계속 메시지를 넣었어. 그랬더니 인사라도 하고 갈게 이러고 오셨잖아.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 만들 거예요? 안 만들 거예요?
만들면
하나 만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한다.
아멘.
아멘.
그 사람이 능력자다. 아멘.
아멘.
능력 따로 없어요.
아멘. 아멘.
아, 주일 오지 말라는 건 아니야. 주일 많이 좋아.
아멘.
그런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본을 받는 거야.
아멘.
아멘.
예수님이 누구신 걸 바로 알아야 되는 거야.
아멘.
내가 어디가 설교해. 예수님은 이방인도 아니야. 하나님 아들이요. 예수님 누구냐? 하나님 아들이요. 야, 그럼 너 하나님 아들인데 예수님이 어떻게 온 거 아냐? 몰라요. 그래. 예수님은 집도 없었어. 근데 너 방 세 개잖아. 어? 예수님은 오늘은 이거 저걸. 너 그러면 예수님 아들인 걸 말하지 예수님 마음을 몰랐잖아. 그랬더니 거기서 위장병이 뚝 떨어져 버렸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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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현실이요. 엊그저께 있었던 일이요.
아멘.
여러분 이런 역사가 뒤집어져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여러분 이제 부흥집회 들어갈 텐데 설교할 때 이런 역사 뒤집어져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개인 통치도 좀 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너 조그맣게 무슨 삼 층 집이야? 무슨 동, 저 침대야? 회개!
그래서 그리고 집에 와서 내가 삼 일을 울고 밥을 못 먹었어. 불쌍해서. 그랬더니 그 다음에 그랬더니 나 위장병이 또 떨어졌어요. 그래. 아멘.
아멘.
하나입니다. 하나 만드십시오.
아멘.
그리스도하고 하나를 만들어라 이 말이요. 아멘.
아멘.
누구하고 하나 만들어?
그리스도.
그리스도하고 하나 만든 사람은 어떻게나 저 사람하고 하나를 만들고 어떻게나 이 사람하고도 하나를 만들고 그래요. 아멘.
아멘.
화평케 하는 자 다 같이 화평케 하는 자 복 받는다.
화평한 자 복 받는다.
받는다.
오복이 아니고 팔복이다.
오복이 아니고 팔복이.
이 축복들 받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결론을 좀 맺고 싶은데 우리는 가정교회 모든 모임에 가정에서도 교회가 세워져야 돼. 아멘.
아멘.
교회는 말씀 나가는 데가 교회야.
아멘.
뭐 나 아는 목사가 뭐 교회가 없다고 어디 가서 뭐 이천에 육십짜리 갖다 와서 알아갖고 낑낑낑낑낑낑낑 불어넣더라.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아니 목사님, 교회는 집에서도 불러다가 변화시키면 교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집에서도 사람 불러다 하나 만들면 교회가 되고 그 사람이 또 들으면 또 교회가 되고.
아멘.
아멘. 옛날엔 그래서 가정목회했다. 아멘.
아멘.
여기 여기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하나를 만들면 이 교회가 번성해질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라는 거야, 하나. 그래서 결론을 맺겠는데 교회가 가정의 하나, 교회가 하나, 이웃이 하나, 나라가 전 세계가 하나.
아멘.
그리스도는 한 분이십니다.
아멘.
그리스도가 이방의 민족들도 자기 백성이라 그러더라고. 어디나 하나님 나라야. 어디 가나 하나 만드셔서 우리 열방 부흥사협의는 아, 그 단체에 들어가면 하나가 돼버려. 아, 그 단체 속에서는 화평이 돼버려.
아멘.
아니 예수 믿음 사돈의 팔층까지 좀 모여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아멘.
예? 명절에? 그럼 너는 그랬냐? 그러실 거예요. 우리는 사춘, 육춘까지 다 우리 집으로 와 그래. 아멘.
아멘.
근데 어떤 집은 형제도 안 가. 그 왜 안 가냐고는 추도 예배를 드려서 안 간대. 그래서 추도 예배를 왜 드리냐? 안 드려도 돼. 예수 믿는 사람. 천국 갔으니까. 그런데 화평을 하고 하나 만들으려고 추도 예배 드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냥 제사상은 아니야. 우리 형제 먹으려고 이렇게 많이 했어요. 쫙 차려놓고 예배 드려. 그러니까는 예배 준이 엄마 제사 지내는 줄 알고 다 와버려. 아멘.
아멘.
하나 만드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그냥 오늘 결론은 가정도 하나, 교회도 하나, 열방도 하나, 나라도 하나,
아멘. 아멘.
아멘.
각 나라도 하나.
아멘.
이거 만드는 여러분들 도구야. 아멘.
아멘.
여러분들 간대는 그렇게 된다니까.
아멘.
그렇게 된다니까.
아멘.
잠깐 기도합시다. 주여 삼창 걸고 기도합시다. 이 말씀 붙잡고 하나 되게.